유년부 안내사항을 전해드립니다. 이번 주부터 취학부가 함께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함께 예배하는 만큼 더욱 큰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6월 특별활동을 우편으로 보내드렸습니다. 6월 한 달 동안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익히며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우편을 받지 못한 친구들은 선생님 혹은 전도사님께 연락을 부탁합니다. 가정예배 정착을 위한 90일 작정 기도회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녁 9시 동안교회 유튜브 채널을 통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기도 제목이 있다면 선생님 혹은 전도사님께 언제든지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는 유년부 되길 원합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